우리가 타요.
지금 밤에 여기는 하코자키라고 하는 동네예요. 음, 그 일본 후쿠오카의 삼 대 마츠리라고 하는 건데, 하코자키 궁이라고 하는 데서 방생회라는 걸 해요. 그래서 이거 구경 한번 와봤어요. 어, 이게 아까 여기 집에서 버스 타고 올 때 비가 엄청 내렸어가지고.
음, 멋있다.
네, 여기가 하코자키 궁이라고 하는데요.
엄청 멋있어.
어, 나도 여기 안에 들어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.
되게 넓은 것 같고.
여긴 무슨 신을 모시고 있는지는 나도 잘 모르는데.
응. 보통 외국인은 모르지.
어차피 뭐 기도도 안 하는데 뭐 우린. 신사 안에 들어왔는데 딱히 뭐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. 음, 분위기는 무슨 영화나 애니에 나올 것 같이 생기긴 생겼네. 네, 이 방생회라는 이 축제? 이게 한 천 년 됐대요. 천 년 됐고, 옛날에 하도 예, 일본에서 전쟁 같은 게 많았어가지고, 그래서 뭐 생명에 대해 미안하다, 그리고 또 전쟁 해가지고 미안하다 했던 축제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대요.
뭘 방생한다고?
그 금붕어랑 거북이 같은 거 방생하는 것 같던데.
음,
이거 축제가 워낙에 좀 커서 그런지 그 일본의 그 여름 마츠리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이긴 하네요.
음, 영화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야.
그, 그 젊은 친구들은 이제 유카타 같은 것도 입고 있고, 어, 저희도 뭐 좀 먹을 거 있나 좀 볼게요. 여기 뒷골목 쪽은 사람이 별로 없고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먹을 데가 있네요. 이런,
가격도 백 엔씩 싼 것 같아.
어, 이런 데 들어가서 밥이랑 맥주 한잔 해야겠는데?
아, 네기마요 있었어요. 힘들었다. 일단 먹자.
아, 덥고 끈적끈적하고.
덥고 습하고.
<laughs>
타코야키랑 야키소바.
이게 다 하나에 육백 엔씩이에요.
이거 칠백 엔.
거의 이천오백 엔이네?
이렇게 해서 이천오백 엔이야. 미쳤어, 미쳤어. 먹자, 일단.
아, 그래도 아직 여름 같다. 지금 구월 중순인데. <laughs>
그러게.
어, 미쳤다 진짜 날씨. 이거는 기름에 튀긴 타코야끼예요. 그 철판에 굽는 게 아니라. 근데 전 이게 더 맛있어요. 튀긴 게.
튀긴 것도 맛있는 것 같아.
음. 기름에 튀긴 건 확실히 더 바삭바삭해.
그래?
음.
난 맥주가 제일 맛있다. 짠.
저 이거 다 먹고 배가 안 차서 건너편에 그 고기 마키?
고기 말이?
고기말이 꼬치 하나를 사왔어요. 아까 돌아다닐 때 되게 궁금했었어가지고.
먹어봐. 안에 뭐 들었어? 밥인가? 아, 고기인가?
밥이 같이 씹히는데?
음,
근데 맛있다. <laughs> 아, 이거 고기말이 오니기리라고 했다.
맛있어?
그래서 밥이 있구나.
음, 소스가 맛있네.
아, 지금껏 가봤던 마츠리 중에 사람도 제일 많고요. 가게도 제일 많고 한데 <laughs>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. 그리고 마츠리가 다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이제 집에 갑니다. 갈 때는 지하철 타고 가요. 어, 예, 깔끔한 지하철역이고요. 이거 마츠리는 거의 일주일을 한대요. 그래서 여기 아까 경찰분들이랑 어, 비상은 비상인가 봐요. 그 역무원분들부터 해가지고.
어제는 사람이 더 많았어.